알란TV. 자, 준비됐어? 준비됐어?
I think so.
짠. 응. 김알란, 알라나. 에이, 이쁜 놈.
No more.
요 표정 보시오.
No more phone.
알란씨, 알란씨. <laughs> 예수죠? 가요, 가, 마야, 가. <laughs>
아,
자, 어, 역시 물고기가 많아. 아이고, 고기가 많아요. 하나, 둘. 와, 물고기 많다.
여기 fish 잘 보여.
와, 물고기 봐, 알라나. 알라나, 저 물고기 봐, 물고기 봐, 알라나. 알란이 언제 아빠하고 낚시 가?
You are the future, you are the future 낚시인들.
응?
낚시꾼들, 네?
응. 물고기 봐, 알라나. 물고기. 물고기. 아, 좋아. 음. 와. <laughs> 우후.
꾸꾸. 우리 김파전.
어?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죠?
Our future fishing man.
어. 붕어.
No, in winter they not so cold.
그렇지.
Где папа?
음.
Где папа? Ну, она. 여기 рыба. Fish. Она. 물고기. 물고기.
엄마야. 자, 우리 알란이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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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음.
하자.
But online people not many, so
<laughs> 뭐해요? 뭐해요? 여보? 좋아. 무여워. 알라나 꽃 보자, 꽃. 꽃 만지고 있어? 어이구.
아, 알라나. 자, 이거는 냄새 있어. 냄새. 냄새.
응. <laughs> 알라나. 에이구. 엄마한테 가. 자. 알라나.
우리 강아지.
응.
Скажи, цветочки. Цветы, да? Кот.
알았어, 마야. 짖지 마.
Маячка, да?
그렇지. 자, 자, 주, 자, 주, 자, 주, 자. 엄마, 아빠. 그렇지. 에이구.
<laughs> We we don't similar color, да?
음.
Similar dog.
알라나. 알라나.
<laughs> Ку-ку.
알라씨. 알라씨.
Ку-ку.
알라씨.
Oh, Roman. Mama happy with papa.
알라나, 이리 와. 아주 잘 서 있네요, 너.
Иди к папе, Алан.
알라나, 일로 와야지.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일로 와.
Папе, Алан.
아빠한테 와야지. <laughs> 내려. 그렇지. 와봐. 알라나, 아빠한테 와야지. 아빠한테 와야지. 일로 와봐, 티지야. 어이구.
어? 돼지야. 아이고, 돼지. 아, 돼지. 응? 하나, 둘, 셋. 우르르르르르르르. 알라나, 또 와야지. 또 와야지. 그렇지. 또 와야지. 또 오세요. 옳지. 옳지. 둘. 자, 와봐, 와봐. 와봐. 쭈르르르르르르. 또 와. 아들아, 또 와. 아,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랬죠요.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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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쭈르르르르르르. 긴긴긴긴긴긴. 알라나, 알라나. 둘, 셋. 오로로로로로로로. <laughs>